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 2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축구 경기에서 내가 아무리 잘 뛰어도 팀이 함께 움직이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학교에서 조별 과제를 할 때 누군가는 열심히 하는데 누군가는 하지 않아서 결국 결과가 안 좋았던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같이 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자주 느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바울이 감옥에 갇힌 상황 속에서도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정말 간절하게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너희는 한마음이 되어 복음 위해 싸우라. 서로 같은 사랑을 가지고 마음을 같이 하라. 라는 바울의 말은 마치 한 팀으로 뛰는 축구 선수들에게 들려주는 코치의 외침처럼 들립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빌립보 교회에게 걱정하지 말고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라고 말합니다. 복음에 합당하다라는 것은 그냥 착하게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놀라운 복음을 믿는 사람들답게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27절에 보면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마치 팀플레이 같습니다. 서로 도와주고 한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 가는 것입니다. 나 혼자만 잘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전체가 복음 위에 하나 되는 것입니다. 2장으로 넘어가면 바울은 더 깊이 들어갑니다. 너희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라 말합니다. 이건 마치 너희가 진짜 예수님 안에 있다면 그렇다면 당연히 이런 삶을 살아야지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의 핵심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는 말은 어렵지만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는 남과 비교하면서 내가 더 잘나야 해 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의 유익을 구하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나 자신만 생각하지 말고 친구의 기쁨과 필요를 함께 챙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서로를 챙길 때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강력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면 먼저 나는 내 친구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내 기준으로 친구를 판단하거나 내가 중심이 되려는 마음은 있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먼저 도와주는 사람, 새로운 사람을 따뜻하게 환영하는 삶, 조별 과제나 운동을 할 때 팀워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 그것이 작은 실천이지만 이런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이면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복음에 합당한 공동체로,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갈 수 있습니다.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나 자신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보다 앞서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친구를 먼저 챙기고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서, 학교 안에서 우리가 한마음과 한 뜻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Though the tears may fall like rivers, still your peace will never leave. You remind me I'm delivered, and in you I still believe. Still I rejoice in the arms of grace, held by your love in the sacred place. You are the song when I have no voice. You are my strength, and still I rejoice.